여러분, 네일그랜마를 사랑해주세요.
지금부터 포크아트 기법을 이용한 젤 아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글리터가 포함되어 있는 이 칼라를 풀 컬러링 할게요. 저는 one coat을 하려고 살짝 두께감을 주면서 풀 컬러링을 하겠습니다. 사실 얘만 발라도 참 예쁘죠? <laughs> 지금 보시다시피 반짝반짝거리는 글리터가 포함되어 있는 칼라를 발랐습니다. 큐어링 30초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filbert 브러쉬죠.
네.
근데 제가 호수에 따라서 크기가 다르다고 했던 거 기억하세요?
네.
지금 보시면 넓이가 조금 좁아져 있죠. 폭이 조금 좁은 filbert 브러쉬를 이용해서 데이지 스트로크를 만들 거예요.
네, 기대됩니다.
화이트 칼라를 이용할 건데 포크아트를 하실 때에는 발색이 높은 화이트 칼라를 이용하실 거고요. 묻히는 방법을 자세히 한번 보세요.
네.
아주 소량을 브러쉬 전체에 묻히세요.
네.
소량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팁은 끝에만 살짝 찍듯이 tipping 기억나세요?
Tipping 기억납니다.
예, 요번에는 tipping 기법을 tipping 하듯이 끝에만 살짝 더 찍어주시는 거예요.
흰색을 tipping하는군요.
그래서 이 브러쉬 대가 있는 쪽에는 소량이 묻고요. 끝쪽에는 조금 더 양이 많이 묻도록 tipping 하듯이 찍었기 때문에 끝쪽에 양이 조금 더 묻었어요.
네.
자, 힘을 줘서 눌렀어요. 양을 그쪽 끝에다 놨죠.
네.
예, 그리고는 지금부터 당기겠습니다. 쭉쭉쭉쭉쭉쭉. 자, 같은 속도로 쭉 당길 거예요. 쭉 당겼어요.
아, 끝을 뺐군요.
네, 더 잘 보이시나요?
네.
네, 다시 아까처럼 다시 찍을게요. 이때 꽃잎을 그릴 건데 길이가 너무 같으면 재미가 없으니까 이번에 조금 짧게 넣을게요. 자, 눌렀어요.
네.
누르시죠? 예, 브러쉬를 들어 올리면서 데이지 스트로크. 자, 보시면 끝쪽이 선명하지 않게 끝나는 걸 보이시나요?
네.
네, 이렇게 들어가야지 잘한 거예요.
아.
그러면서 아까 얘기했다시피 끝이 폭이 줄어들어야겠죠. 제가 겹치는 기법을 이용할 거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공간을 조금 띄워서 스트로크를 넣을 거예요. 데이지 스트로크예요. 사선으로 들어가서 눌러서 중앙 쪽으로, 중심 쪽을 향해서 브러쉬를 들어 올리면서 갈 거예요.
너무 예쁘다.
예, 끝까지 안 들어간 거 보이시나요?
네.
이게 포인트예요. 이게 스트로크.
데이지 스트로크의 tipping 로딩이구나.
예. 네, 맞아요. 로딩 기법을 이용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하나만 더 넣어볼까요?
네.
제가 조금 천천히 가고 있어요.
예뻐. 데이지 꽃잎들이 너무너무 많이 풍성하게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네, 지금 이 정도만 해도 사실 너무 예쁘죠? 네, 큐어링 하겠습니다.
네.
이 흰색이 조금 심심할 수 있으니까 제가 이 꽃잎을 컬러풀하게 조금 변형시켜 볼게요. 네.
그러면 지금 해준 이 엄지손톱에 지금 되어 있는 꽃잎처럼 되려고?
네, 맞아요. 여기 힌트가 있었네요.
완전 샘플이 딱 나왔어요. 네.
네, 제가 한번 살짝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거 하려고 합니다.
네네네네.
시럽 컬러라고 아세요?
약간 투명한?
네, 컬러가 색상은 있지만 발색이 조금 낮은 컬러들 있잖아요. 예, 시럽 컬러를 이용할 거예요. 풀 로딩하고 있고요.
네.
보통 우리가 어떤 색을 다양하게 넣을 때는 그라데이션이 좀 잘 돼야 된다는 강박관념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네일리스트들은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야 더 아름답게 표현된다고 생각이 되지.
네, 근데 시럽 컬러는 굳이 그렇게 애쓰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발색이 낮기 때문에 컬러가 경계선이 그렇게 보기 싫지 않게 표현이 돼요. 어두운 컬러이기 때문에 약간 중심 쪽을 위주로 제가 이렇게 넣어 볼게요. 그냥 툭툭 쳤어요.
시럽시럽하다.
네. <laughs> 네, 지금 넣었는데 지금 경계선이 있죠.
<laughs>
예, 보이시나요?
있어.
네. 네, 별로 신경 안 쓰고 이번에는 시럽 보라색을 이용해서 또 한번 여기쯤에 또 툭 한번 칠 거예요.
보입니다. 네.
또 경계선이 그렇게 보기가 싫지 않죠? 네, 이렇게 넣을 거예요.
그러네. 너무, 너무 막 바르는 거 아니냐?
네, 좀 그렇죠.
<laughs>
제가 사실 지금 좀 얌전히 바르는 거고요.
<gasps>
<laughs> 예, 보통 때는 벌써 끝났어요.
보통 때는 더 막 발라?
<laughs> 예, 바깥쪽에는 좀 밝은 컬러가 좋으니까 옐로우를 이용할 거고요.
근데 너무 예쁘다.
꽃 안에만 넣으려고 노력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그냥 치세요. 예,
네. 진짜 예쁘다, 야. 너무 예뻐요.
그냥 치세요. 이 정도 느낌 나오면 됐어요.
네네.
뭔가 컬러풀한 느낌이 살죠. 예, 큐어링 30초 하겠습니다.
네. 큐어링?
클리어 젤을 이용해서 오버레이 한번 해주시면 입체감이 조금 더 살거든요.
네.
그래서 한번 가볍게, 너무 두껍지 않게 오버레이를 하고 큐어링 하겠습니다.
정말 아트와 아트 사이에 클리어 젤 많이 사용하지. 얇은 클리어 젤.
네, 네. 전 유달리 더 많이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유지력이 또 오버레이 한 위에 다시 데이 스트로크를 올려놓겠습니다.
그렇지. 네.
잎과 잎 사이에 들어가야겠죠?
네.
그래서 길이를 내가 원하는 곳에 올려놓고 찍어서 모양을 만들어 놓고, 자, 당길 거예요. 그대로. 자, 이 결 보이시나요?
보입니다.
아, 네.
예술입니다.
포크아트의 매력은 한 번에 잎맥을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 살아있는 꽃잎 같지?
네, 그래서 다른 표현을 쓰지 않아도, 네, 여기에 아까 올렸던 요 시럽 컬러를 다시 넣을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아까보다는 조금 적은 양을 묻히시는 거예요.
음영을 주기 위해서 온 거지.
네, 그리고 지금 있는 이 흰색의 부분이 너무 많이 사라져 버리면 꽃의 입체감이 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렇지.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반복하는 이유는 닦아내듯이, 네, 넣고, 네, 적은 양으로.
네. 살짝 묻히는구나.
이때도 뭐 아까 보라색은 여기였으니까 여기다 보라색을 넣어야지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적당히 잘 배치해 놓으면 된다는 거구나.
네, 네, 그렇죠.
이쁘다. 벌써 이쁜데?
치면은 그러면 뒤와 앞에 색상이 달라진 거 보이세요?
네, 보여요.
네, 근데 네, 만약에 마음에 들지 않았다고 해도 실망하지 마세요.
보이고 너무 예뻐. 큐어하기 전엔 지우면 돼?
네, 그러기도 하지만 제가 방법을 또 알려드릴게요.
<laughs>
30초 큐 하겠습니다.
네.
짜잔, 여기까지 됐고요.
네. 아, 이뻐, 이뻐.
마무리는 역시 선이죠.
그렇죠.
예, 포크아트에서는 라인 워크 한다라고 표현을 하기는 해요.
라인.
워크.
라인 워크.
예, 라인 워크라고 표현을 하는데 선도 강약을 주면 훨씬 더 재미있거든요. tipping 해볼게요.
네.
전체 묻히시고 끝에만 살짝 찍는 기법을 쓸게요.
네, tipping입니다.
그러면 브러쉬 끝에 양이 조금 더 많은 양이 묻어있는 상태가 되겠죠.
그렇죠.
자, 여기다 선을 그릴 때 처음에 살짝 누르세요.
네.
눌렀으면 양이 많으니까 살짝 두께감이 있겠죠?
음.
얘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당기세요.
음.
중앙을 향해서.
네.
알아서 두께감이 이렇게 라인을 만들어져요.
아, 네, 그러네요.
보이시나요?
보입니다.
네, 눌러서 그대로 끝까지. 라이너 브러쉬는 띄지만 않으면 선이 되게 예쁘게 잘 표현이 돼요. 이렇게.
그러네.
이걸 거꾸로도 한번 해볼게요.
거꾸로 해봐봐.
예, 어떤 느낌인지 보세요. 시작점을 중앙에서부터 살짝 눌러서, 네, 끝이, 네, 어때요?
아, 중앙이 두껍고 바깥으로 갈수록 가늘고.
또 느낌이 또 다르죠?
음.
이거를 좀 섞어주시면 좀 다양해지고요. 이런 선들을 중앙에서 짧게 표현해 주시면 짜잔!
음.
느낌이 어떤가요? 보이시나요?
네, 보입니다.
예, 이렇게 표현이 되고 꽃 수술이 필요하겠죠? 꽃 수술은 라운드 브러쉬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찍어서 수술을 찍을 때도 크기를 조금 다양하게 찍으시면 훨씬 더 아름답게 표현이 되죠.
아, 진짜 예쁘다.
짜잔!
음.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혜주 너 왼손에 한 거 너가 오른손으로 그린 거겠지?
<laughs> 네.
<laughs>
손에다가 올렸을 때 이렇게 색상을 쓰게 되면요, 장점이 하나 있어요.
음. 어떤 거?
어떤 손에 올려도 컬러가 잘 어울린다는 점이에요. 저 지금 손에 보시면 주름도 많고요. 손이 되게 검은 편이어서 컬러를 잘못 쓰면 정말 봐줄 수가 없는 디자인이 돼버리거든요.
음.
중지를 보시면 회색 컬러를 썼거든요.
아, 회색.
저한테는 정말 회색이 안 어울려요. 그래서 회색 컬러 쓴 데를 보시면 이 컬러의 끝에 닿는 부분을 컬러풀하게 들어갔더니 잘 어울리게끔 이렇게 해서 손에 올렸을 때가 팁에다가 한 것보다 더 예쁘지 않아요? 탑젤 바르겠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여러분 어떠세요? 너무 예쁘죠?
데이지 스트로크인데 브러쉬를 스퀘어 브러쉬로만 바꾸면 이 디자인이 가능하거든요.
한번 쓱쓱싹싹 해볼래?
제가 네, 완전 쓱쓱싹싹 그냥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네.
혜주야, 포크아트 너무 재밌었어.
네. 아, 정말요? 다행이에요.
앞으로 우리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자.
네, 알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또 나올 거지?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너무 재밌으셨죠?
<laughs>
유익하셨나요? 네일그랜마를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나온 김해주 사랑하는 제자를 여러분에게 소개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었습니다. 혜주야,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해.
저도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봬요.